오늘 사월 십구일 오일장에 한번 나와 보았습니다. 상추, 고추 좀 살까 해는 나왔는데 모종이 많이 나왔네요. 봄이 오니까 지금 한창 모종 심을 때인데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부추도 있고 대파, 상추
이거는 뭐예요?
로메이.
이건 어떻게 해요?
여섯 개 천 원.
여섯 개 천 원?
네?
또 이거, 이거 여섯 개 주고, 또 이거는요?
그것도 똑같아요, 가격이?
이것도 이천 원?
하나에 천, 아니, 한 줄에 천 원.
한 줄에 천 원? 두 줄, 두 줄 주세요. 그거, 이거, 그건 얼마나, 이것도 그렇죠?
여섯 포기에 천 원, 상추는.
똑같죠? 이거는 두 줄 주라고. 그것도 두 줄. 응. 이거는 좀 다른 거 다르잖아. 이것도 주고.
그냥 먹을 것인 거
이거 별로, 그건 왜 이렇게 시들한 것 같아. 또, 그 다음에,
고구마도 벌써 사가네.
쑥갓은, 어? 여섯 개?
네? 없다고 했잖아.
이천 원어치.
나 아까 오만 원짜리 와갖고 더 눌러줘서 없어.
쑥갓 모종이 많이 나왔습니다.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손님이 별로 없는데 오늘 또 비 올 것 같아가지고 날이 엄청 흐리네요. 양쪽으로 시장인데 국밥집도 있고, 오늘 비 올 거라 그러니까 장꾼이 많이 나오질 않았네. 벚꽃은 다 져버렸고 벌써. 오늘도 건강하시고 봄에 상추 많이 심으시고, 구독자 여러분 나중에 상추 좀 많이 심어서 드시고 싶은 분 먹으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사장님 참 가지를 안 샀네.